<clears throat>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Q&A 시간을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많은 질문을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바로 질문 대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법사크로즈마님이 남겨주셨네요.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와 보람 관련해서 남겨주셨는데요. 일단 유튜브 시작한 계기는요, 제가 한 5학년 때쯤인가요? 제 나이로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4년 전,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그때쯤에 처음으로 이제 마인크래프트랑 클래시 로얄 영상 올리면서 활동했어요. 그래서 뭐 가끔씩 온라인 게임 같은 유튜버가 되려고 했었는데, 온라인 게임 유튜버를 하다가 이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로 전향을 해서 달려오다가 이제는 먹방, 코미디 쪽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보람이 있었던 거는 팬 여러분들이 또 재밌다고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수도 많이 쌓였고 구독자 수가 매일매일 확인할 때 한 명씩 올라가는 거, 그거 확인하는 거 그게 가장 보람이 컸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이 이제 재밌게 본 영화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영화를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보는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좀 재밌게 봤던 거는 어벤져스였던 것 같아요. 네, 어벤져스 진짜 재밌잖아요. 자, 그 다음에 멤버들과의 첫 만남에 대해서 좀 말씀하셨는데, 저희 채널도 멤버가 많잖아요. 많은데 한 명 한 분씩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저희 초창기 멤버였던 짜반팔사인 오성민 씨는요, 제가 이게 또 다 오래된 사이예요. 제가 6년 전에서 7년 전쯤에 만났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8년 전인가? 7, 8년 된 것 같아요. 오성민 씨 알았던 거는. 그리고 최민서 씨는 최민서 씨도 한 8년 넘게 됐죠. 제가 옛날에 8년 전에 축구를 배웠거든요. 애기 때 축구를 배웠는데 같이 배워서 그때 당시 그 친구 별명이 빼빼로였던 것도 기억이 나네요. 뼈가 요만해. 진짜 장난 안 치고 요만해가지고 뼈가 다리가 그래갖고 빼빼로라 불렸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누가 있을까? 그쵸?
좀 최근 멤버가 아니라 일단은 황PD 따지면은 황PD 씨는 황PD 씨도 한 8년, 7, 8년 됐죠. 같은 반이었고, 송민준 씨는 예, 원래는 네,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좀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친한 멤버다. 한 그 친구가 3, 4년 전에 이 도시로, 저희 동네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러면서 친해지게 되고 유튜브도 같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신민철 씨도 비슷한 시기에 이사는 오지 않았지만 그때쯤에 친해졌었고요. 그러면서 촬영도 같이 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질문으로 유짜니가 재밌는 이유를 물어보셨는데, 유짜니가 재밌는 이유는 저의 존재 때문이 아닐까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항준649님이 남겨주셨는데요. 자신이 가장 마음에 든 영상에 대해서 따져보라 했는데, 저는 예, 제가 마음에 들었던 영상은 조회수 이런 거 다 떠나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그 최민서 씨와 이민재 씨도 예, 멤버인데 한번 출연하고 안 나오죠. 은근히 나오고 있는데, 이민재 씨와 최민서 씨의 인싸 아싸 대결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 편. 네, 그 최민서 씨의 전설의 그 춤놀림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자친구의 유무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아, 물론 제가 여자친구가 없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겠지만 전 사실 네, 연애를 경험해본 적이 있습니다. 1년 전 얘기는 했는데 예, 이 얘기는 안 꺼낼게요. 네, 그리고 네, 게임 해달라, 제 피파 해주시라고 부탁을 좀 해줬어요. 네, 피파 재밌긴 한데 예, 제가 다 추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정치 성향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제가 또 여기서 밝혀버리면은 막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댓글도 싸움이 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깡을 쳐달라 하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깡이요? 제가 네, 깡 추겠습니다. 언제요? 제가 200명 찍었을 때, 구독자 200명 찍었을 때 깡 추겠습니다. 깡 쳐서, 아니, 깡 하겠습니다. 진짜로. 예, 저 약속 드렸습니다. 구독자 200명 찍으면 깡 추겠습니다.
자, 그리고 박성재님이 남겨주셨는데요. 머리가 어떻게 커지냐고 남겨주셨어요. 머리요? 많이 처먹어 이 새끼야. 학살님이 남겨주셨습니다. 오펜무 네이비 엑스뮤직과 쪼띠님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네. 키가 몇 센치 정도이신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한 177에서 8 정도 될 겁니다. 예. 저는 또 또래에 비해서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큰 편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큰 겁니다. 자, 다음엔 1234 어스틴님이 남겨주셨는데요. 아기는 어떻게 낳나요? 예, Q&A 국룰 질문이죠. 왜 이렇게 아기를 어떻게 낳으신지 모르실까? 진짜 진심으로 모르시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아니, 아기 낳는 법이라 좀 진지하게 말씀드리자면, 아기를 낳는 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인공수정과 준 씨가 남겨주셨습니다. 송민준 씨, 예, 언제 나오실 거죠? 나오셔야 됩니다, 송민주 씨. 팬들이 좀 많이 찾고 계십니다, 송민주 씨. 저번에 그 보통 참기 이후로 네, 좀 뜸하셨는데 나오셔야죠. 몇 시에 일어나시나요? 저 최근에 계약했을 때는 7시 반 정도 일어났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했을 때는 8시에서 8시 반 사이에 일어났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황선님이 남겨주셨습니다. 스페인어로 Cómo nacen los bebés 남겨주셨는데, 제가 네, 촬영하기 직전에 Q&A, 아니, 번역기를 돌리고 왔습니다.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위에서 1234 어스틴님과 남겨주신 질문과 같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인공수정과 혁윤님이 남겨주셨습니다. 리안제타 함수의 비자명한 근의 실수부가 모두 2분의 1 위에 있음을 증명하라고. 내가 이거 왜 증명해? 제가 이거는 네, 저도 이거 모르겠어가지고 좀 풀어보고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영님님. 예, 일단은 네, 요 정도로 Q&A가 끝이 났습니다.
Q&A가 끝이 났고, 네, 제가 또 Q&A 질문 받다 보니까, 네, 제가 유튜브를 해왔던 오랜 세월이 떠오르고 또 그동안 대한 추억도 떠오릅니다. 이렇게 많은 추억이 떠올랐네요. 어쨌든 네, 좋은 시간이었고, 저한테 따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인스타에 유찬원 치셔서 DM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선 넘는 DM은 답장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일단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이 깡, 내가, 깡, 참고로 200명 만들면 추겠습니다. 200명, 영상 올라가는 시각으로부터 한 달 내로, 네, 200명 되면, 네, 깡 추겠습니다. 이거 보고 싶으시죠? 예. 200명 되면 추겠습니다. 감사합니다.